한일 외교가 새 국면을 맞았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한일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을 맞아 역사적 영상 축사를 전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격변하는 국제 정세에 양국은 중요한 파트너라며 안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관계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특히 교역 규모가 천구백육십오 년 약 이억 달러에서 현재 약 칠백억 달러로 무려 삼백오십 배나 증가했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. 인적 교류도 연간 일만 명에서 천이백만 명 이상으로 커졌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최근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의 통화를 언급하며 가까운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더욱 협력을 강화하자고 말했습니다. 마무리 발언에서는 두 손을 맞잡고 더 나은 미래로라는 공식 슬로건과 함께 우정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한일 관계, 이제는 과거를 넘어 미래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? 당신의 생각은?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